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19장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19장 우리 1절로 11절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여호와를 찾았으니이다 하였더라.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리라 하니라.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서는 너희 피를 흘림이나 율법이나 계명이나 윤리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선포하거든 어떤 선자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를 그들에게 신묘하게 입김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함께합니다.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 너희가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여호사밧 같은 지도자가 그 나라에 있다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여호사밧이 왕이 되면서부터가 어떤 사람이냐면 17장 6절에 보면 왕이 되면서 이런 사람이에요. 개혁을 했어요. 근데 개혁하다가 오늘 우리 18장 보니까 아합과 같이 합해요. 그런데 아합에 대해서 합한 거에 대해서 악한 자와 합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예후라고 하는 선지자가 지적을 해요. 그러니까 지적은 이게 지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어긋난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지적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의 중심 어떤 중심이냐 잘 보세요. 17장 6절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1차 왕이 돼가지고 개혁했어요. 역대하 17장 6절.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시작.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개혁은 단회적인 개혁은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잘못된 체질이 있다면 여러분 바꿔야 되는 건 맞죠? 우리 안에 개혁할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죽을 때까지 개혁해야 돼요. 우리의 잘못된 체질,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이런 부분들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관점으로, 내가 믿는 진짜 믿음의 관점으로 잘못된 모든 부분들은 그건 하나하나 떼내는 게 이게 신앙생활이고 그게 인생이에요. 저는 개혁은 이렇게 시작만 개혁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구나. 여러분 신앙생활은 한때 잠깐 잘하다가 또 무너졌다 이게 아니에요. 지속적이어야 됩니다. 지속적인 언약 안에 있지 않으면 결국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개혁했던 사람이 오늘 19장에 이렇게 시작해서 개혁하면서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고 다른 블레셋 나라들이 블레셋에서 은으로 조공을 바치고 아라비아 같은 나라는 7,700마리 수양과 수염소 7,700마리씩 갖다 바쳤어요. 그러면서 나라는 견고하게 하고 국고성도 견고하게 되고 이렇게 견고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뭐에 대해서 지적하나 보세요. 자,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으로 전쟁하고 지금 돌아왔어요. 그의 궁으로 돌아왔는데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을 지금 맞이합니다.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아합이 악한 자란 말이에요. 악한 자를 도와서 전쟁에 가서 지금 싸우고 왔어요. 근데 아합은 결국 죽었잖아요. 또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일을 하는 것 바르게 가르쳐 준 게 이게 선견자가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나라가 잘못 가면 진짜 우리가 이 복음 가진 자들이 진짜 우리가 선지자 같은 이런 사명을 가지고 바르게 말아야 되는 건 맞죠? 여러분, 잘못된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을, 이걸 가르쳐주는 게 진짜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는 게 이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성경 66권에서 가장 하나님이 바르게 원하는 길이 있는데 이 길을 지금 말 안 하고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도 모르고 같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오늘의 실정을 봐요. 그런 현장을 우리는 바르게 도와줘야 될 줄 확신합니다. 오늘 선지자가 한 일이 바로 이런 일을 했어요. 그러나 3절에 보니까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지금 기억하고 있다. 이때 오늘 여호사밧이 뭐라고 그래요? 다시 제2차 개혁을 해요. 종교적인 개혁도 있지만 정치적인 개혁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지도자들, 모든 백성들에게 이제 아삽이 잘한 게 있어요. 다른 왕하고 다른 게. 아삽은 방백들에게, 레위 사람들에게, 제사장들에게 이 언약을 가지고 후대들에게 바르게 전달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백성들에게 바르게 가르쳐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계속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아삽이 잘하는 내용을 보면서 여기 17장 7절부터 9절 보면, 자, 17장 7절부터 9절 보면 그가 왕위에 있은 지 3년에 그 방백들을 지금 보내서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그래요.
방백들만 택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절 보니까 그 방백들과 함께 레위 사람들을 택합니다. 이름이 쫙 지금 거명돼요. 레위 사람만 택한 게 아니에요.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들을 택해요. 제사장들을 택해서 보냅니다. 또 가르치라고. 근데 뭘 가지고 가냐? 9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모든 유다 성읍들을 시작 두루 다니며 백성을 뭐했다? 백성을 뭐했다? 가르쳤더라. 저는 제가 얼마 전에 그 EBS에서 나오는 다큐멘터리 중에 몽골에 시인이 있어요. 근데 그 시인이 이 연세가 지금 좀 됐더라고요. 그런데 지금도 말 타고 다니고 낙타 타고 다니면서 몽골은 막 광야잖아요. 그 벌판에 띄엄띄엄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벌판에 다니면서 지금도 아이들에게 아예 동화책을 가서 읽어주고 이렇게 그 심지어는 한국에서 간 동화책도 가서 읽어주더라고요. 한국을 몽골어로 번역해가지고. 그런데 이분이 글도 쓰시고 책도 쓰시고 어떻게 하면 아이들한테 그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서 아이들에게 어려서부터 바른 걸 좀 심어주고 싶어서. 그런데 그분에게 가르쳐준 스승은 누구냐? 할머니였어요. 자기 할머니. 할머니가 자연을 보고 늘 노래하고 시를 썼어요. 할머니가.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작가가 되셨어요. 그 부인은 의사시고. 근데 얼굴이 그래서 아, 저렇게 아이 동심의 세계에서 노시는 분은 다르구나. 얼굴이 얼마나 선한지 몰라요. 그러면서 두루 다니면서 아이들을 깨우치는데 불과 하루 저녁 같이 자고 아이들을 깨우쳐주고 동화책 나눠주고 이렇게 동심의 세계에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리고 글 모르는 아들한테는 글을 가르치도록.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저분이 진짜 이 복음을 안다면 그 몽골 아이들한테 이 복음을 심어줄 것인데. 근데 집집마다 전부 그 방 안에 들어가 보면 전부 부처 섬기고 앉아 있어요. 그래서 야, 저분이 저 비밀을 알면 저렇게 두루 다니고 저렇게 눈보라를 맞아가면서 저 아이들한테 저 글을 읽어주고 동화책을 읽어주는데 이걸 읽어주면 진짜 하나님 말씀을 읽어주면 진짜 축복일 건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언약 안에서 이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 자녀들에게 이번 구정 명절이 유언적 메시지처럼 전해줘 봐요. 내 인생 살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가 가장 가치 있었어요? 신랑 잘 만나는 거? 살아봤잖아요. 잘 만난 거예요? 예? 아내 잘 만난 게 잘 만난 거예요? 그게 가치 있는 거예요? 애들 키워봤잖아요. 애들 내가 잘 뒀다. 그것 때문에 흐뭇해요? 최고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그것만큼 중요한 게 있어요, 없어요? 저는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거 말고는 없다. 이거 하나만 붙잡았다면, 이거 하나만 내가 믿고 있다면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 확신해요. 어제 젊은 친구하고 제가 성경 공부하는데 이 친구가 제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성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 친구가 너무 막 감격스러워. 아, 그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원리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라고 하는 깨달음에 어제 이 친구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은 것밖에 없죠. 근데 성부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시지만 나와 함께 하시죠. 그분이 우리를 끌고 가는 거 맞죠? 그러니까 복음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도 잘 몰라요. 뭐 몸부림치고 기도하다가 뭐가 나타나고 막 방언이 터지고 그게 은혜입니까? 그건 은혜 중에 은혜 저 바닥에 있는 거예요. 일부분에 불과해요. 진짜 은혜는 구원 맞지요? 진짜 은혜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건 맞지요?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은 것밖에 없는데 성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서 성령은 역사하시는 건 맞잖아요? 이게 성삼위 하나님의 배경이라. 우리는 이걸 보고 트리니티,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세요. 그게 신앙생활 아니에요? 근데 신앙생활 30년, 50년 해놓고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된다네? 이렇게 쉬운데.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것 가지고 개혁하는 거예요. 이번 명절이 그냥 자녀들한테 좋은 말 하지 마시고 덕담 중에 덕담은 내 인생 살면서 내가 가장 가치 있는 것, 마지막 죽을 때도 내가 붙잡아야 할 건 이거밖에 없다. 얘기해 보세요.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은 것 말고는 없다.
정말 바른 복음을 깨닫고 인생 산다는 것은 최고의 축복이다. 그래야 말씀도 이해가 되고 예배도 드리고 싶고 기도도 하고 싶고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는 일도 축복이고 그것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까? 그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지금 흑암이 온 땅을 덮고 있는데 만민이 지금 캄캄함으로 지금 죽어가는데 저 영혼들을 누군가는 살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 내 자녀, 내 남편도 있고 내 가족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놓고 기도하세요. 그게 개혁 중에 최고의 개혁인 줄 확신합니다. 오늘 여호사밧이 뭐 했나 보세요. 저는 이 말씀 확인하면서 아, 맞다. 날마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선지자의 말을 딱 듣자마자 여호사밧이 4절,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셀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시작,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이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사밧이? 여호사밧이 누구예요? 왕입니다. 왕. 왕이 브엘셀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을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했대. 여러분, 왕이 이런 지도자가 대한민국에도 있어야 되는 건 맞죠? 절간에 가서 빌고 앉아있고 묵주 돌리고 앉아있고, 그건 불행 중에 불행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 민간을 두루 다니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을 했구나. 자기가 시킨 게 아니라 왕이 갔다니까요. 그 다음 절 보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나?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들을 세우되, 성읍마다 재판관들을 세웠는데 이 재판관들에게 뭐라고 말했나 봐요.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시작, 사람을 위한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펴서 사람을 위하지 말고 여호와를 위하여 바르게 재판해 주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잘못된 길로 갔으면 말씀의 법으로 말씀대로 할 수 있도록 해라. 이게 재판이다. 여러분, 남에게 잘못된 거 지적하는 건 이걸 지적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잘 봐요. 자세히 봐요. 그 다음 절 봐봐요. 아니, 전 주간 봐봐요. 자, 너희가 재판할 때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네 생각대로 재판하지 말고 사람을 위해서, 그래서 너 뇌물 받았다고 너 그렇게 재판해주면 안 돼. 그 다음 절 뭐라고 하냐면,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사람들 앞에서 불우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리라 하니 라고 분명히 말씀하죠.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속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시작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이번 명절에 이 말씀 붙잡으시고 자녀들한테 세배받고 꼭 하세요. 사람을 위해서 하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바르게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심령 속에 오늘도 결론 내리겠어요. 복음으로 근본이 안 바뀌어지면, 근본이 복음이 아니면 다른 말 나오게 돼 있어요. 근본이 틀리면 기본도 틀려요. 그러니까 기준 자체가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근본을 바로 하시는데, 근본은 마태복음 16장 16절이 근본 되기를 바래요. 주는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면 주는 그리스도 하는 순간에 흥분돼야 돼요. 흥분. 성경 66권 중에 그리스도가 숨어 있는데 이 단어만 잘 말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고 나갈 때, 야, 역시 그리스도뿐이구나. 그러니까 사도 바울처럼 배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사도 바울처럼 대단한 학문가인 사람 그렇게 흔치 않아요. 근데 그리스도의 비밀을 모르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 일 했던 사울이 바울이 돼서 깨달은 것 중에 제일 바르게 깨달은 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거대한 로마를 향하여도 복음 설명하는 거예요. 복음은 선지자 예언대로 오실 그분이 복음이요. 다윗의 혈통으로 오실 그분이 복음이요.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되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이다. 이걸 깨달아요. 그리고 이걸 전하는 거예요. 요거 하나 깨닫고는 빌립보서 3장 8절 9절에 분명히 내가 그리스도의 고상함을 발견하고 나니까 모든 것을 무엇으로 여겼더라? 배설물로 여겼더라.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예수를 안다고 그래요? 그리스도 예수를 안다고 그래요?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이렇게 말하는데, 예수 잘 믿으세요. 예수 잘 믿어야 축복입니다. 그 말이 맞아요, 틀려요? 예수 잘 믿으세요. 예수를 어떻게 믿어야 되는데? 그리스도로 믿어야 되는데 예수만 잘 믿으래. 그러니까 그리스도라고 하는 비밀입니다, 이건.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비밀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리스도를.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6절에도 바울은 그리스도는 비밀이다. 이거 하나 깨닫고 나면 나머지 다 버려도 돼요. 분명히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27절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시작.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예수라고 그래요, 그리스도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리스도는 비밀이라니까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이렇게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할 때 이 비밀을 지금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3장 3절 4절만 봐도 에베소 교회를 편지할 때도 지금 뭘 말하고 싶어 하나 봐요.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시작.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여러분은 비밀을 아는 자들 맞죠? 어떤 비밀? 이 비밀을 알았는데 기쁘지 않아요? 예? 너무 많이 들으니까 이제 감각이 없다고요? 여러분, 그리스도 하면 흥분돼야 돼요. 흥분. 제가 지난 학기 한 교단의 목회 전문대학원 목사님들만 모아놓고 한 학기 강의했어요. 그래서 다음 학기 한 번만 더 해달라고 안 한다고 했는데 계속 연락 와갖고 어제 결정했어요. 다음 학기 하겠다고. 근데 목사님들이 이 그리스도의 비밀만 말 안 해요. 아니, 말 못해요. 앞으로 보세요. 이건 모르면, 그리스도 모르면 성경을 껍데기로 읽는 거랑 마찬가지. 그러니까 바울이 이걸 깨닫고 나니까 난리 난 거예요. 야, 이 비밀을 전하고 싶어서. 이번 자녀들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시기를 바래요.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해 주겠노라 이렇게 하고.
그래서 여러분, 근본은 그리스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근본은 그리스도여야 돼요. 그래야 기준이, 말씀이 기준이 돼요. 이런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면 알수록 기준은 말씀이 기준이 돼서, 아, 말씀만 붙잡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생깁니다. 그 힘을 가지고 도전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결론, 근본은 그리스도요. 기본은 말씀이요. 말씀 붙잡고 힘 생겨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잘하시는 거예요. 기도해서 힘 얻으시고 힘 얻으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도전해 보세요. 도전하세요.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성령 충만의 힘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확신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메시지 앞에 다시 한번 여호사밧의 개혁이 나의 개혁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앞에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게 하실 줄 확신하옵고, 이번 구정 명절이 가정복음화의 축복의 계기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비밀이 전달되어지는 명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며, 이 축복이 우리 자녀들에게 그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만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으로 새벽기도 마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십니다.